VESA홀 제우스랩 거치대입니다. 보통의 거치대에 비해 바닥면이 작은 편이라 공간 활용에 좋은 제품이에요. 적당한 높이와 휴대하기 편해 휴대용 모니터를 활용하기에 이동성이 좋은 제품입니다. 위아래로 삼백육십 도까지 회전하기 때문에 눈높이에 맞춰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가로 모드나 세로 모드 하나의 형태로 고정하고 사용하는 제품으로 적당하고 편안한 눈높이와 휴대성이 좋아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오 일 배송 상품입니다. 가볍고 따뜻한 구스다운 이불입니다. 해외 유명한 구스다운 이불 대부분이 중국에서 제조 생산하는데요. 나름 알리에서 꽤나 알려진 Peter Khanun 업체 제품입니다. 백 퍼센트 이집트산 면커버 칠백 수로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다운 프루프 원단은 보풀이 적어 관리가 쉬운 편이고요. 다이아몬드 디자인으로 밋밋한 디자인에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고리와 봉제 모서리 탭은 이불 커버가 움직이지 않도록 되어 있고요. 프리미엄 거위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증된 제품으로 품질은 굉장히 좋은 편이며 구스다운 이불 써보시면 다신 일반 이불 못 쓸 만큼 좋습니다. 일 점 팔 킬로그램 용량 이불부터 최대 삼 점 칠 킬로그램 용량의 이불까지 다양합니다. 이불 크기와 충전 용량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 약 이 주의 배송기간이 소요됩니다. 접이식 폴딩박스입니다. 삼십 리터에서 육십 리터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오십 리터의 추가 공간 십 리터까지 육십 리터 제품입니다. 하단 오십 리터 수납 공간에 상단에 십 리터 수납 공간이 추가된 제품인데요. 상단에는 식기나 공구와 같은 각종 물건들을 추가로 수납할 수 있어 좀 더 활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측면은 도어 잠금 장치가 되어 있어 한 손으로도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어 물건을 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상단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제품과 없는 제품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칠 일 배송 상품입니다. 샤오미 공기펌프 제품입니다. 기존 제품과 거의 흡사한 디자인이지만 이십삼 년에 좀 더 개선된 형태로 새롭게 출시된 제품인데요. 공기 압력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가량 업그레이드 되어 좀 더 빨라진 제품이에요. 타입씨 단자를 통해 충전하며 어두운 곳에서도 조명과 디스플레이를 통해 사용하기 편한 제품입니다. 자전거나 오토바이, 킥보드, 농구공 등 여섯 가지 모드를 그림으로 표시해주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하기 편한 제품입니다. 정비소에서 무료로 넣자니 눈치가 보이고 유료로 된 곳을 가자니 손해보는 기분이 들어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차량용 공기펌프는 개인적으로 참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 중 하나인 것 같아요. 해당 제품이 아니더라도 하나 정도 구비해두면 굳이 카센터나 정비소까지 가지 않고 직접 해결할 수 있어 추천하는 에어펌프입니다. 에어바늘 커넥터 밸브, 프레스타 밸브, 파우치가 제공되는 제품으로 오일 배송 상품입니다.
블루투스 접이식 키보드입니다. 접었을 경우 한 뼘이 안 되는 길이의 두께도 이 센티미터가 안 되며 이백이십칠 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십 미터의 블루투스 거리로 휴대용으로 특화된 제품이에요. 블루투스 오 점 일과 한글 패드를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세 개의 기기의 페어링이 가능하며 터치패드가 있는 제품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보통의 휴대용 블루투스 키보드와 같은 경우 키 배열이나 크기에 있어 적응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해당 제품은 노트북에 주로 사용하는 펜타그래프 방식으로 키캡의 사이즈를 줄이지 않은 평균 키캡 사이즈로 타건에 있어 불편함이나 키 간격에 따른 불편함이 없는 제품입니다. 윈도우나 아이오에스, 맥이나 안드로이드까지 모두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키보드 커버가 제공되는 제품입니다. 터치패드 제품은 오 일 배송, 풀배열 키보드는 이 주의 배송기간이 소요됩니다. 지십육 프로 맥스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휴대용 모니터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제우스랩 모니터 중 터치가 가능한 십육 인치 제품이에요. 삼성 덱스 모드와 썬더볼트를 지원하고 백사십사 헤르츠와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를 지원하며 칠십구 퍼센트 엔티에스씨와 이천오백육십에 천육백 큐에이치디 해상도 오백 니트의 밝기를 제공해요. 듀얼 모니터나 오티티 감상 닌텐도 스위치나 엑스박스 콘솔 게임 모니터로도 괜찮은 사이즈와 좋은 스펙을 갖춘 제품입니다. 케이스 커버가 포함된 제품이며 삼십 와트 피디 어댑터와 씨투씨 케이블 두 개, 유에스비씨 케이블 한 개와 에이치디엠아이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포함된 제품입니다. 칠 일 배송 상품입니다. 삼성 프리스타일 디자인을 담고 가격이 저렴해 상당히 인기 높은 제품입니다. 휴대용 빔 프로젝터로 인기가 정말 많아요. 해당 제품은 같은 오디엠 디자인으로 여러 브랜드로 판매 중이고요. 모두 같은 상품이기에 가장 저렴한 상품 구입하는 게 좋습니다. 해당 제품은 이백 안시를 제공하며 안드로이드 십일 오에스 탑재했습니다. 네이티브 칠백이십 피 지원, 와이파이 식 지원, 블루투스 오 점 영 지원합니다. 최대 백삼십 인치까지 이용 가능하고 자유로운 앵글 조절도 장점이에요. 포케이 비디오 decoding까지는 가능하지만 최고 출력은 칠백이십 피입니다. 칠백이십 해상도만 되어도 충분히 라이트하게 즐기기는 문제 없습니다. 가격을 고려한다면 이 정도의 스펙도 참 훌륭한 제품이죠. 할인 통해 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한 알리 인기 상품입니다. 케이 육십팔 유무선 블루투스 키보드입니다. 많은 판매량을 보여주는 인기가 높은 키보드인데요. 육십 퍼센트 사이즈의 미니 키보드입니다. 크기가 작아 외부에서 작업용으로 인기가 높아요. 가격 저렴한 데다 hot swap 지원하며 키캡도 포함되어 구매 가능합니다. 옵션에선 적축 스위치만 선택할 수 있으며 키캡은 세 가지 중 선택 가능합니다. 스위치의 경우 저렴한 인기 스위치들이 많아 직접 교체해서 사용해보세요. 키캡과 스위치만 달라져도 완전히 다른 키보드가 되니까요. 미니 사이즈의 육십팔 킬로바이트 숫자키와 function키를 함께 사용합니다. 불필요한 키를 배제하고 사이즈를 줄인 제품입니다. 처음 적응하기가 어렵지만 작은 배열 사이즈 써보시면은 편리함에 다시는 풀배열 키보드 사용하기 어려울 정도로 편하잖아요.
단점이 안 보일 정도로 가격이 모든 걸 용서해주는 알리 인기 상품입니다. 오 일 배송 상품입니다. ssd 멀티 팔 in one 유에스비 허브입니다. 팔 in one 멀티 허브에 ssd 슬롯까지 제공하는 제품인데요. 유에스비 삼 점 이 지엔이 포트와 유에스비 이 점 영 단자, 에스디카드 슬롯과 티에프카드 슬롯, 포케이 에이치디엠아이 피디 백 와트 지원, 십 기가 전송 속도를 갖추고 있으며 엔브이엠이 엠 점 이와 사타 방식의 에스에스디를 모두 지원합니다. 멀티허브와 외장하드를 따로 가지고 다닐 필요 없이 해당 제품 하나로 해결할 수 있어 실용성까지 좋으며 윈도우, 맥, 안드로이드, 아이패드, 노트북 등 거의 모든 장치에 활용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유에스비 허브입니다. 무료 배송과 오 일 배송 제품입니다. 조이룸 nine in one 백오십사 와트 멀티 시거잭 어댑터입니다. four in one 제품은 영상 아래 추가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피디 충전 시단자 한 개와 큐씨 삼 점 영 고속 충전 유에스비 단자와 연결된 확장 단자는 세 개의 시거잭 포트와 유에스비 포트 네 개가 내장된 제품입니다. 시거잭은 팔십 와트, 피디 충전은 이십 와트, 큐씨 삼 점 영 단자는 십팔 와트로 모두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십이 볼트 승용차와 이십사 볼트 화물차 모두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시거잭을 앞에서 연결 후 확장 단자를 뒷좌석 쪽에 배치하면 전좌석 모두 충전 단자를 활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터치스크린 룸미러 디브이알입니다. 십 인치 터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와 전방시야의 방해를 받지 않고 차량 내 거추장스러움 없이 룸미러 하나로 블랙박스 기능까지 갖춘 제품입니다. 일 대일 분할 화면 기능으로 전후방 블랙박스 녹화 영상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후진 시 주차 화면을 그대로 전달받아 룸미러를 통해 실시간 확인도 가능합니다. 블랙박스가 갖추고 있어야 하는 G센서와 사이클 녹화, 모션 감지와 주차 모니터 등 모든 기능까지 동일하게 제공합니다. 차량에 따라 최적화된 위치 효율을 위해 블랙박스 렌즈는 좌우 길이 조절과 상하 좌우 틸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있는 제품으로 백칠십 도 시야각과 천팔십 피 해상도의 영상 녹화를 지원하며 나이트 비전도 지원하는 제품이에요. 약 이 주의 배송기간이 소요되는 제품입니다. 레노버 피 십일 가성비를 뛰어넘는 인기 제품입니다. 레노버 샤오미 신패드 십이 점 칠 프로 제품입니다. 십이 점 칠 인치로 등장한 레노버 태블릿이에요. 스냅드래곤 팔칠공 에이피 팔 기가 메모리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 갖추고 있습니다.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 만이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로 준수한 스펙 보여줍니다. 기존 레노버 피 십일 태블릿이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 인기가 많았는데요. 현재 십이 점 칠 인치 패드 프로 제품은 스펙까지도 우수한 제품이에요. 스냅드래곤 팔칠공 에이피 탑재의 게이밍 노트북으로 손색없고요. 대화면을 통해 영상 시청에도 확실한 메리트를 주는 제품입니다. 국내 사용자들에게 유독 인기 많고 가성비 뛰어나기로 알려진 제품인데요. 한때 품절 사태까지 일어나 주문 후 한 달이나 걸려 배송받기도 했어요. 사백 니트 밝기 네 개의 제이비엘 스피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비슷한 금액대에 현존하는 가장 좋은 스펙을 가진 인기 태블릿입니다. 칠 일 배송 상품입니다.
십 점 이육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를 대표하는 제품입니다. 리눅스 기반으로 인기가 가장 높은 제품인데요. 이미지본 에이치 나인 제품으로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합니다. 포케이 전방 블랙박스는 사용자들로 하여금 화질 가장 좋다고 알려졌고요. 빠른 부팅 속도를 보여주는 오 초 부팅과 블루투스 오디오도 지원합니다. 에이디에이에스 기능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상품 옵션에 따라 에이디에이에스 지원 제품으로 구입하시면 되고요. 후방 카메라 연결도 가능하고 에어플레이 미라캐스트 지원합니다. 대화면으로 티맵 이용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구입합니다. 특히 내비가 없는 구형 차량 운전자들이 정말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만족도 높고 가성비 뛰어난 제품으로 리눅스 기반에서 가장 좋은 제품입니다. 오 일 배송 상품입니다. 오비디픽 티 삼십 안드로이드 십이 오에스가 탑재된 십 점 이육 인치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니터입니다. 티 이십 모델에서 한층 업그레이드된 제품인데요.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을 지원하며 기본적인 성능이 리눅스 기반에 비해 이십오 퍼센트 이상 빨라진 제품이에요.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등 다양한 앱을 직접 다운받아 이용할 수 있는데요. 후방 카메라도 함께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미지본 제품과 메인 화면 유아이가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일 뿐 구동 방식은 거의 동일한 제품이에요. 오티에이 원격 업데이트 방식을 제공해 손쉽게 업데이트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료 배송과 오 일 배송 상품입니다. 튼튼하고 가성비 좋은 태클박스입니다. 여섯 가지 컬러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로드 거치대 두 개와 컵홀더 한 개가 포함된 제품이에요. 이 단 수납과 뚜껑 트레이 거치하는 방식은 흔히 사용하는 다이와나 메이오 제품과 동일해요. 태클박스 본체와 로드 거치대, 컵홀더까지 모두 튼튼한 제품인데요. 로드 거치대는 한 개에 만 원 이상 하는 제품만큼 튼튼하고 깔끔한 퀄리티 있는 제품입니다. 컵홀더는 접이식으로 보관도 편리합니다. 카키색부터 그레이나 레드 등 여섯 가지 색상 중 선택할 수 있으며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인데요. 예민하신 분은 조금 묵직하게 느껴지는 것 외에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오 일 배송 상품입니다.